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생활비가 줄어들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연금으로 충분할까? 혹시 모자라면 어떡하지? 오늘은 이 막연한 걱정을 구체적인 숫자와 전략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은퇴 생활비의 평균과 현실을 알아야 합니다. 통계로 보면 부부 기준 은퇴 생활비는 최소 월 200에서 250만원, 따라서 평균은 얼마가 아니라 나의 생활 패턴에 맞는 현실 비용을 파악하는 게 먼저입니다. 두 번째는 지출 구조의 필수와 선택 항목을 구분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필수 지출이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줄이는 게 아니라 내 지출을 재배분하는 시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의료비와 요양비를 구분해야 합니다. 통계를 보면 60대 이후 의료비는 23배로 늘어나고 장기요양에 들어가면 월평균 100만원에서 150만원이 들어갑니다. 자녀가 돕지 않으면 버티기 힘든 구조죠. 그러니 생활비 계산에서 의료요양비는 절대로 남는 돈에서 쓰는 항목이 아닙니다. 네 번째는 소득원 점검으로 연금, 퇴직금, 투자금을 구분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은 국민연금입니다. 지금 내 예상 수령액 꼭 확인해 보세요. 개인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언제부터 얼마씩, 세금은 얼마나 나가는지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예상치 못한 이벤트 비용의 발생입니다. 자녀 결혼 지원, 주택 보증금, 손주 양육비 같은 가족 관련 비용. 은퇴자금만 계산했는데 가족 이벤트로 1억 이상 빠져나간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은퇴 준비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을 지켜내는 문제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